아파트 분양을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떤 동이 가장 로얄동인가요? 일단 가장 먼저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의 계약 조건부터 알아보자면 가장 중요한 동호수 선점은 오로지 선착순으로만 진행되는데요. 쉽게 말해 가장 좋은 동호수인 일명 R.R 세대를 선점하려면 남들보다는 조금 발빠르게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약금은 총 분양대금의 단 5% 금액만으로 진행되는데요. 이것은 여느 아파트들처럼 나머지 5%의 금액을 신용대출로 메꾸는 그런 절차가 아닌 정말 찐으로 단 5%의 금액만으로 정당 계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중도금 대출 또한 전액 무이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입주 시까지 옵션 계약금을 제외한 그 어떠한 금액도 더 이상 요구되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기 전에는 꼭 예약 전화를 주셔야 특별한 사은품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 원주는 지금 여주 원주 간 복선전철 사업에 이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GTX-D 노선까지 합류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D 노선은 인천공항과 김포 장기에서 각각 시작된 노선이 서울 삼성동까지 연결되고 최종적으로 교산 원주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원주에서 수도권 이동 시간은 단 30분대로 단축, 거의 경기도권이라고 봐도 무방한 접근성이 될 수 있겠죠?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이 들어서게 되는 해당 입지는 반경 3km 내 다수의 정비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인데요. 이곳은 현재 수많은 단지들의 재개발, 재건축이 순차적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심지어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1군 브랜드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깊게 자리 잡은 상권과 인프라는 그대로 보존하면서 주거 환경만을 개선하는 매우 성공적인 도시 재생 뉴딜 사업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원주는 지금 소형 면적 아파트 공급이 그리 많지 않은 편인데요. 2020년부터 원주에 공급되고 있는 단지들은 84타입 이상 중대형 면적이 대부분이며 그나마 공급되고 있는 단지들은 대부분 저층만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소형 면적 RR 세대의 고층 계약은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만이 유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지는 무조건 옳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파트에 있어서 단지 규모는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인데요. 해당 아파트는 최상위권 브랜드 평판 지수와 도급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대우건설 푸르지오인과 동시에 원주에서는 매우 흔치 않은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서게 될 예정입니다. 최상위 브랜드와 대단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단지인 만큼 그에 걸맞는 특색 있는 커뮤니티 시설들과 수준 높은 조경들이 예정되어 있고요. 원주에는 처음 도입되는 푸르지오만의 특색 있는 시스템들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자면 현재 원주에서 분양 중인 아파트 중 가장 늦은 입주인 2027년 11월 입주를 예정하고 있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일반 공급으로는 1273세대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또한 최고층 29층으로 원주에서는 결코 흔치 않은 고층 아파트가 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입주 시기. 현재 원주에서 분양 중인 신규 아파트들의 입주가 대부분 2025년에서 26년도에 집중되어 있다는 부분을 생각해본다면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이 입주 전쟁을 피해갈 수 있는 굉장히 탁월한 입주 시기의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앞서 설명했듯 해당 지역은 현재 도시재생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원주에서 오래 거주한 인구일수록 더욱더 주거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일단 그의 가장 큰 이유는 강원도 최대 규모의 병원 시설인 원주세브란스병원이 도보 생활권에 위치하여 있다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더불어 원주보건소와 성지병원 등 원주의 메이저 의료 시설들 또한 인근에 여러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거의 메디컬 타운이라고 봐도 손색이 없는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원주 최대 규모의 재래시장인 원주중앙시장과 자유시장 또한 바로 인근에 위치하여 있고요. 원주에서 가장 오래된 생활권 중에 하나인 만큼 주변 곳곳에 명문 학군들 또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이를 키우는 신혼부부부터 노년 가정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아파트 입지에 있어서의 매우 정석적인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 1502세대, 주차 대수는 비교적 널널한 세대당 1.38대, 면적은 59, 74, 84, 108 타입 총 4가지로 원주에서는 흔치 않은 소형 면적이 포함되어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특색입니다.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동간거리가 매우 널찍하게 조성될 예정인데요. 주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방향 또한 전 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될 예정이고요. 특히 84B타입의 경우에는 전 세대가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정남향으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추가적으로 대단지 프리미엄 아파트인 만큼 기존의 다른 단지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높은 수준의 단지 내 시설들이 조성될 것이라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4bay 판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 오직 84B타입만이 2bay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9 타입과 74 타입의 경우에는 전형적인 4bay 판상형 구조지만 소형 면적에서는 흔치 않은 팬트리의 구성이 매우 특색 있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84A 타입의 경우에는 전형적인 4bay 판상형 구조로 보여지지만 주방을 확장하여 알파룸을 팬트리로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특히 작은 방의 붙박이장이 여느 아파트들과는 달리 측면부에 매립되어 있다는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유일한 타워형인 84B타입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렇게 널찍해 보이는 거실과 드레스룸을 접해본 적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압도적인 넓이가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었는데요. 물론 일반적으로는 4bay 판상형이 조금 더 선호되는 것이 시장의 흐름이지만 오직 84B타입만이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다는 부분과 단 270세대만 구성되어 있다는 부분, 그리고 분양가 차이가 1,000만원 이상 저렴하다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경쟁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파트의 생명은 구조보다는 오로지 RR세대, 로얄동, 로얄층에 있다는 것. 현재 시점 모든 분들이 좋아하시는 RR세대 고층 계약이 가능한 상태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의 가장 로얄동으로 분류되는 동은 101동의 1, 2라인, 105동의 1, 2라인, 111동의 1, 2, 3라인, 그리고 추가적으로 102동과 107동 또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모두 알고 계시다시피 근래에는 꼭대기층인 탑층이 가장 선호되는 추세이며 만약 조망권과 일조량이 충분히 확보되는 동호수라면 굳이 높은 층보다는 중간층 정도의 만족도가 오히려 높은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층도 중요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세대의 라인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예를 들어 105동 같은 경우에는 일명 소파뷰 방향으로 인하여 1호 라인이 보다 더 완벽한 조망권 확보가 가능할 것이고요. 반면 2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명 속층 라인이기 때문에 모두가 좋아하시는 단열에 조금 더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동호수에 따라 향후 미래 가치가 몇 천만 원부터 몇 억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은 분양 초창기일수록 더욱더 동호수 선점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부분입니다. 보다 더 자세한 컨설팅은 전화를 통해 상담이 가능할 것 같고요. 원주 푸르지오 더 센트럴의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기분 좋은 상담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